나 어제 잼못타 다 깼다.
그, 그걸 누가 먹겠냐?
그럼 내일 나랑 잼못타 하자.
어? 어? 아, 잼못타 연습해야겠다. 아이고, 어떻게 올라가, 진짜. 헤이! 날 밟고 가라고? 님 비키세요, 뭐예요? 에? 아! 아이, 아! 아! 아, 진짜! 님 민폐예요, 아세요? 오열하면 어떻게 이겨? <laughs>
메라, 난 잼못타의 요정 멜로우라고 해.
어? 뭐야?
야, 왜 무시해!
왜 그러는데?
저기서 널 지켜봤는데 뭔가 예전에 내가 떠올라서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달까? 눈물이 났어.
그럼 지금은 한 번도 안 죽고 다 깨?
어, 그럼 한 번도 안 죽고 막 해. 나 내가 도와줄 테니까 따라와봐.
멜로우님에게 잼못타를 배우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일단 제일 중요한 기본이 있어.
기본.
너 혹시 shift lock 켜? 구독을 눌러 shift lock을 켜주세요. 화면을 고정하고.
근데 막 십자가가 나와.
그래, 맞아.
언니한테 총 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총 게임 아니야! 자, shift lock 누르고 따라해봐. 여기서 점프!
점프.
오, 잘하네. 이거, 이거 밟아야 돼. 점프!
어? 다른 플레이어 밟았어! 멜로우 논란!
아니, 이거 블럭이야. 밟아도 돼.
간다! 야!
오, 잘한다. 오, 오, 뭐야, 잘하는데?
어! 멜모두 나 잡아봐라.
잡히면 죽는다. 빨리 가! 여기는 그냥 사다리니까 올라가면 되고.
언니 팬티 보인다.
여기가 이제 회오리라는 거야.
회오리?
shift lock을 킨 상태로 이렇게, 아이고!
응.
멜로우는 멋쩍어 웃기만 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아, 무서운데? 간다. 유진! 유진!
어, 뭐야?
나!
뭐야?
나 조금 봐.
왜 이렇게 잘해? 이것도 회오리인데 이건 위로 회오리거든?
위로 회오리?
뒤로 살짝 빠졌다가 위로 올라가면 돼.
뒤로 갔다가 호! 뒤로 갔다가 호! 언니 손가락 너무 아픈데?
괜찮아! 발가락으로 해!
헤이!
옳지! 와!
뒤로 살짝 갔다가 어? 이게 사요나라인가?
무슨 벌써 사요나라인 줄 알아!
아, 여길 어떻게 뛰어?
할 수 있어! 멜 can do it!
자, 간다. 이렇게 돼!
와!
이렇게 돼!
와! 잘하는데? 야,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나 여기 꼭대기에 서는데 삼 개월 걸렸는데?
쉿, 언니, 그런 건 떠벌릴 필요 없어. 왜 웃지?
웃어, 웃어, 웃어잉?
이런 건 깜이지.
후후후후.
아, 뭐야! 하늘을 날고 있어.
I can show you the world.
아, 님 틀.
자, 올라갈게.
언니 방구 끼면 안 돼.
야! 난 요정이라 안 끼거든?
어, 이거 또 아파트먼트네.
케이크 같이 생겼지?
아, 또 먹을 거 얘기하는 거야?
헛기침으로 대답을 회피하는 멜시.
방구 뻥! 방구 뻥!
왜 저래? 아, 아, 여기 또 점프해야 돼?
인생은 잼못타야.
갑, 갑자기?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지. 야! 말하고 있다 가지마! 여기만 건너면 이제 분홍색 다 깬 거야.
야하!
아우, 침착해!
야하!
침착하라고 이 방구야!
뭐? 방구? 이 똥끼똥끼가?
아! 너는 뿡끼빵끼 뿡뿡이!
반사.
무지개 반사! 무한 반사!
아, 있지.
야! 여기 좀 멀다.
아, 무서워!
멜 수 있다!
미쳤다!
오케이, 멜 수 있다!
할 수 있다!
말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이제 여기 올라가자.
오케이. 어?
아니 멜, 여기서 뭐해?
어, 집사님! 아니, 나 그냥.
저 잼못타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에? 멜이? 네가 누굴 알려준다고?
아니, 집사님, 그게 아니라.
아니 멜, 이거 사람 인생 하나 망치는 거야. 이거 불법 과외야.
아, 창피해! 사요나라!
아니! 아, 아저씨 왜 멜님한테 뭐라 그래요?
아니 내가 멜 잼못타 선생님이었어. 나한테 배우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싫어, 이 대머리야! 뻥!
대, 대머리?